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은 경주에 굉장히 핫한 펜션을 좀 소개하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경주 펜션 하면은 유명한 게 한옥 펜션이죠. 바로 전통 한옥 펜션입니다, 여러분들. 보시기에 한옥입니다, 여러분들. 경주의 한옥 펜션이 굉장히 유명한 곳들이 많은데 이 집, 이 펜션 여러분들 강력 추천하겠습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펜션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평일 기준 작은 방 8만원, 큰 방 15만원, 주말 기준 작은 방 10만원, 큰 방 20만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보시다시피 방 안에 굉장히 여러분들 냄새가 좋아요. 한옥이라서 굉장히 냄새가 좋고 또 한옥답게 침대라든지 이런 게 없고 역시 땅바닥에서 잘 수 있게끔 딱 이불 같은 게 있는데 이게 바로 한옥의 맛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저는 너무나 신기했어요, 여러분들. 맨날 똑같은 펜션만 가다가 이렇게 한옥 펜션으로 와서 이렇게 좀 생활을 해보니까 너무나 여러분들 공기도 좋고 몸도 좋아지고 굉장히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사진도 너무 이쁘게 나오는 거 있죠? 여러분들 전통 한옥 펜션 강력 추천하겠습니다. 일단 바베큐장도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바베큐 원하시는 분들은 따로 바베큐장으로 가셔가지고 바베큐 하시길 바랍니다. 일단 단체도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 여럿이서 예약하셔가지고 가격 자체가 저렴하잖아요. 여러분들 한 방이 한 5개 정도가 있으니까요. 인원 많으시면 각자 방 잡아가지고 이 전통 한옥 펜션에서 여러분들이 재밌게 이렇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경주 펜션 전통 한옥 펜션이었습니다. 제 영상 보시고 한 번쯤 연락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